일반 사무직이고요.
네.
경영관리 쪽 하고 있어요. 네.
아, 예, 예.
제가 워낙 운동을 싫어하니까 네, 뭔가 운동이 좀 필요할 것 같았고, 그런데 이제 제가 유산소도 또 싫어하니까 네, 그거와 <laughs> 비슷한 예, 정적인 동작들을 좀 하려고 찾다 보니까 필라테스를 하게 됐어요.
아, 예, 예. 아, 예. 아, 예. <laughs> 네네. 아,
요가를 직장 다니면서 점심시간 이용해서 조금씩 해보긴 했는데 운동 효과보다는 약간 그냥 정신수양?
네네. 네네. 아, 예, 예.
네, 그 정도로만 네, 했었어요.
음, 음,
요가는 너무 보편화됐었고요. 조금 색다른 거를 좀 하고 싶었고, 그 당시에 이제 필라테스가 조금 많이 보편화되기 전이라서 한번 조금 네, 접해보려고 좀 준비를 했었죠.
아, 예. 음, 음,
그러니까 2008년, 9년?
10년?
네, 그 정도 되셨던 것 같은데, 9년?
음, 음, 음,
네, 2009년? 네. 제가 이제 집 근처에서 필라테스를 찾다 보니까 거의 그 당시에는 별로 없었는데, 유일하게 네, 탑필라테스가 오픈하신 지 한 일주일 정도 <laughs> 되셨거든요.
네네. 어, 아, 예, 예, 예.
그래서 그때 처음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. 횟수로도 한 12년 정도 됐고요. 저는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약간 이제 정신적인 면에서 운동 효과가 집중한다 그럴까요?
네네.
네, 정신적인 좀 집중을 좀 요하는 운동이라서 일단 좋았고요.
네, 네, 예.
그리고 하면 할수록 약간 몸의 자세라던가, 네, 제가 이제 근력을 좀 키울 수 있는, 네, 그런 운동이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네, 그래서 꾸준히 하면 할수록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
음, 네,
하기 전에는 약간 긴장, 이렇게 사무 공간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, 네, 긴장도 많이 하고 스트레스 좀 받을 수 있는데, 운동을 하고 나면은 이제 모든 좀 약간 근육들이 이완도 되고, 네, 그런 긴장도 풀리고, 네, 되게 좋았던, 네, 그런 것 같아요.
네네.
필라테스는 제가 이제 주변에 다른 요즘 하도 많이 생겨나는 센터들이 많아서 사실 경험을 좀 해보려고 한번 다녀봤는데요. 탑필라테스는 완전히 본질적으로 좀 틀리고요. 필라테스의 본질을 배울 수 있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네.
음,
일반적인 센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헬스나 이런 PT와 접목되는 것들이 많았어요.
음,
네, 근데 여기는 그냥 필라테스 그 자체를 배울 수 있는 곳이라고, 네, 생각이 들어요.
음,
다른 곳에서 경험하지 못한 그런 필라테스의 본질을 배울 수 있는 곳이라고, 네, 그리고 그만큼 효과를 볼 수 있는, 네, 그런 곳이라고 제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아, 예.
네.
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